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단강 서쪽 땅 일부는 요셉의 맏아들인 므낫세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졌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은 므낫세의 맏아들이며 전쟁 영웅이었으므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자기의 몫으로 차지하였다. 요단강 서쪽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 가운데서 아비에셀과 헬렉과 아스리엘과 세겜과 헤벨과 스미다와 같은 이들의 가문이 차지하였다. 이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으로서 가문을 이룬 이들이다. 므낫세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의 아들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은 딸만 낳았으며 아들이 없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우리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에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의 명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받을 때에 그들을 그 가운데 끼워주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의 길르앗과 바산 땅 밖에도 므낫세에게 10몫이 더 돌아갔다. 므낫세 지파의 딸들이 아들들 가운데 끼어 유산을 받았기 때문이다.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의 몫이 되었다.
므낫세의 경계선은 아셀에서부터 세겜의 동쪽에 있는 믹므닷에 이르고 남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이 살고 있는 땅에까지 미친다. 답부아 주변의 땅은 므낫세의 소유이나 경계선에 있는 답부아 성읍은 에브라임 자손의 소유이다. 또 그 경계선은 가나 개울로 내려간다. 그 개울 남쪽으로 성읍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므낫세의 지역 가운데 있지만 에브라임에 딸린 것이다. 므낫세의 경계선은 그 개울의 북쪽으로부터 시작하여 지중해에 이르러 끝난다. 그 남쪽은 에브라임의 소유이고 북쪽은 므낫세의 소유인데 지중해가 그들의 서쪽 경계이다. 그 땅이 북서쪽으로는 아셀에 맞닿고 북동쪽으로는 잇사갈에 맞닿았다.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 이블르암과 그 변두리 마을, 해안에 있는 도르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엔돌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다아낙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 므깃도의 주민과 그 변두리 마을은 잇사갈과 아셀의 지역 안에 있는 므낫세의 소유이다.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해진 다음에 가나안 사람에게 노동을 시켰으나 그들을 다 쫓아내지는 않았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큰 무리가 되었는데 어른께서는 왜 우리에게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몫만 유산으로 가지게 하십니까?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큰 무리이어서 에브라임 산간지방이 당신들에게 작다면 거기에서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삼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곳을 개간하시오. 요셉 자손이 말하였다. 그 산간지방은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그 골짜기 땅, 곧 벳산과 그 변두리 마을과 이스라엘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에게는 다 철병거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 족속인 에브라임 지파와 서쪽 므낫세 지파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큰 무리요 큰 세력도 가졌으니 한 몫만 가질 일이 아닙니다. 산간지방도 당신들의 것이 될 것이요 산간지방이라 하더라도 그곳을 개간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차지하시오. 가나안 사람들이 철병거를 가져서 강하다 하더라도 당신들은 그들을 쫓아낼 수 있소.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므낫세 자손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의 아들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은 딸만 낳았으며 아들이 없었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이다. 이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우리 남자 친족이 유산을 받을 때에 우리도 그 가운데 끼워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의 명대로 그들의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받을 때에 그들을 그 가운데 끼워 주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여호수아기 17장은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 지파가 받은 땅의 경계를 전합니다. 앞선 16장에서는 요셉의 작은 아들인 에브라임 지파의 유산이 먼저 소개되었습니다. 여기에서는 므낫세의 반쪽 지파의 유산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므낫세의 다른 반쪽 지파는 이미 요단강을 건너기 전 요단 동편의 비옥한 땅들을 차지했습니다. 민수기 32장은 요단강 동쪽의 땅을 먼저 차지하는 조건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선발대가 되어 가나안 땅에 진입한 갓 자손과 루벤 자손 그리고 므낫세의 반쪽 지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때 요단 동편을 차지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진입한 서쪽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할당된 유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서쪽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부여된 유산을 전하는 가운데 므낫세의 자손으로서 딸들만 5명을 낳고 세상을 떠난 슬로브핫이라는 사람과 그의 딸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가나안 정복이 끝난 후 므낫세 지파에게 땅을 분배할 때에 여호수아에게 그들의 몫을 요청했습니다. 이는 앞선 민수기 27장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과 온 회중 앞에서 요청한 것으로서 주님께서 그들의 사정을 헤아리셔서 모세에게 명하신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기 17장은 모세의 때에 이루어진 이 약속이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도 잊혀지지 않고 성취되고 있는 장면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호수아기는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여호수아기 전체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의 성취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책의 큰 흐름 속에서 오늘 본문은 므낫세 지파에 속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하신 언약이 이루어지는 장면을 소개함으로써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 사람들이 잊고 있었을 약속을 다시금 상기시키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져 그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만 약속이라 할지라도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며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슬로브핫의 딸들의 유산으로 인해 므낫세 지파에게는 10몫이 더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므낫세 지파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하신 언약의 성취로 인하여 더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기 17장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유산을 분배받은 이야기를 전함으로써 약속을 이루시되 더욱 풍성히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저녁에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을 헤아려 봅니다. 비록 그 약속들이 우리의 기억에서 잊혀지고 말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기억하시며 반드시 이루시되 더욱 풍성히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으며 이 저녁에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으며 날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